쇼펜하우어는 인생은 불안과 권태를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하는 시계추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얻지 못하면 불안과 고통에 시달리고, 그리고 그것을 다 얻으면 뭔가 쳇바퀴 굴러가는 일상의 반복에 권태감을 느낀다고 그래요. 우리의 매 순간이 더 나은 삶이 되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성경은 먼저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사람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거룩은 다른 말로 구별됨을 의미합니다. 사회 속에서 구별된 자답게 로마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삶의 방식을 선택하면서 살아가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소아시아 교회들이 조상들이 따르는 우상숭배의 전통으로부터 해방되길 바랬습니다. 문화적 전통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생활 방식 전체가 부도덕과 악을 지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룩을 쫓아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이 아닌 자기의 욕망을 쫓아서 안정감을 취하려는 자기 중심성이겠지요. 돈이 될 수도 있고요, 힘이 될 수도 있고, 명예가 될 수도 있고, 관계가 될 수도 있겠죠. 그것이 나에게 더 나은 삶을 보장해주고 그것이 나의 정체성이라고 확신하며 우선순위를 가져가는 삶이지요. 이를 쫓아서 살아가며 자라가는 삶은 타인과의 관계로부터 드러납니다. 혼자 있을, 있을 때는 드러나지 않던 그 욕심들이 누군가의 관계를 통해서 기만과 위선과 시기와 비방의 형태로 드러나는 것이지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 즐겁지도 않는 온갖 일을 합니다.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자신을 더 돋보이게 함으로써 자랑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혹시 자라나고 있는 잡초는 아닐까요? 마흔에 읽은 쇼펜하우어란 책에서 동의되지 않는 점이 있었습니다. 마음의 평정을 얻어 행복하기 위해서는 외적 자극을 줄여야 한다며 그 중에 하나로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꼽았습니다. 결국 스스로 상처받지 않게 적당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자기답게 살라는 말인 것 같아서 그랬어요. 그 삶의 끝은 어떤 모습일까요? 과연 괜찮은 모습일까요? 대한민국 사회는 오늘날 빠른 속도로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노인 빈곤율과 자살률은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가 가난과 사회적 소외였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베드로는 소아시아 교인들이 이기심과 시기심으로 가득 찼던 헛된 생활 방식으로부터 해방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해방이란 단어는 놓아주다, 구속, 속량, 구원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의 희생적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되사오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보통 사람들의 삶의 양식과는 다른 삶을 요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전 상태를 무지로 묘사하며 당신이 무엇을 위해서 지어졌는지 알지 못했다고 말하나 이제는 훨씬 멋진 용도로 쓰여졌다. 그렇게 너는 깨끗해졌다. 거룩이 의미하는 바가 이것이다. 모든 차원에서 하나님을 닮아 구별된 다른 삶이 가능하게 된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삶이 가능할 것인가?
해답은 바로 하나님의 되사오신 은혜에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그분의 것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방된 상태, 자유케 된 상태는 욕망을 따르는 결핍된 상태가 아니라 부족함이 없는 충족된 상태이겠죠. 더 이상 나의 문제와 나의 불안과 나의 권태에 함몰되어 있는 삶이 아니라 주어가 바뀐 삶, 나를 의식하지 않는 상태가 참된 자유의 상태라는 것이에요. 그런 삶은 그 시선이 어디를 향합니까? 타인을 향하게 되겠죠. 여러분은 진리에 순종함으로 순결한 마음으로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정체성과 관계 맺는 삶을 계속해서 연결해서 말하고 있어요. 예수를 만난 정체성이 누군가를 사랑하는 삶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베드로전서에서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비롭게 대하셨을 때 우리도 서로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을 배웠다. 우리가 심판 대신에 용서를 받았을 때 우리도 서로를 용서할 준비가 되었다. 우리는 서로에게 자비를 베풀고 사랑하게 되었고 누군가를 자유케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를 따라가는 삶의 그 사랑이 성숙해 갈수록 우리의 생의 노년은 어떻게 아름답게 또 달라질 수 있을까요? 여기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주신 두 가지 선물이 있는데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갓난아기들처럼 순수하고 신령한 젖을 그리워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먹을 때 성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추구할 때 우리는 사랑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또 한 가지 주신 선물은 공동체입니다. 교회죠. 그는 사람에게는 버림을 받으셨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받은 살아있는 귀한 돌입니다. 예수께서 새로운 성전 돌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작된 나라의 새로운 성전이 되시겠다는 말입니다. 베드로의 예수님이 다시 지어주신 이름이 베드로예요. 시몬에서. 이 뜻이 반석이에요. 이 돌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셨어요. 베드로는 노년에 내가 반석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반석이십니다. 베드로는 주어를 바꿨어요. 이것이 교회를 다니는 개인이 아니라 교회가 된 나로서의 정체성으로 살아가는 삶인 것이죠. 우리의 정체성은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썩지 않은 말씀을 통해서 해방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끌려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로부터 이미 되사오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정체성과 관계 맺는 삶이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문구를 같이 읽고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모든 굴곡 속에서도 변함없이 한결같으신 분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견고한 안정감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과 다른 가치관으로 살려면 우리 정체성의 근원이 되는 성경 이야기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닮으려 애쓸 때 우리는 타인을 위해 자신을 내어줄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분간 침묵하겠습니다.